북한이 단기간에 미사일을 반복적으로 발사했다.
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은 뭐라고 안 했어요.
또 아무렇지도 않. 응.
그런데 역대로 저렇게 단기간에 막 쏴댄 적이 없거든요. 박근혜 정부 때도 안 그러고 그전에도 안 그랬어요. 그럼 뭐냐? 아, 이거는 협상이 임박한 거다. 비핵화 협상의 단추를 딱 깨서 한 걸음이 나가는 순간 당연히 핵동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실험이나 이런 것들이 불가능해지니까 다 때려서 하는 거죠. 짧은 시간에. 저거는 협상이 임박했다는 얘기다. 잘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요. 기다리고 기다렸던 협상이기 때문에 아마 top-down 방식으로 안 할 겁니다.
네.
워킹 그룹의 협상의 내용을 토대로 북미 정상을 하기 때문에 매우 안정적으로 진행되고 결과지어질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고요. 이미 대략적으로 어떻게 협상안이 나올 것인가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영변 플러스 알파거든요. 그러면 이번은 플러스 알파가 뭐냐를 놓고 북한도 준비하고 있을 거고 미국도 찾고 있을 거예요.
네.
저는 요 영변 플러스 알파의 알파를 찾는 게임이 하나 있고, 그 전에 대전제로서 핵활동의 전면 금지, 그러니까 일종의 동결이죠.
네.
동결.
네.
이런 것을 전제로 영변 플러스 알파가 비핵화로 세팅될 수 있는 거다. 그러면 그 반대급부로 체제 보장과 제재 완화 이쪽에 해당하는 내용이 뭐냐, 요거를 이제 미국도 찾고 북한도 갖고 있겠죠.
네. 네. 음.
대략 박스는 요렇게 그려볼 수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